최근 열린 문화재청 국정감사에서 광주시의 단죄문이 화제에 올랐습니다. 대안신당 최경환 의원이 지난 칠 일 광주시는 친일잔재 청산을 위해 단죄문 등을 설치했다고 언급한 건데요. 최 의원은 친일 인사들이 살던 가옥을 국가등록 문화재로 관리하고 있지만 이들의 친일 행위에 대한 안내가 없다며 광주시처럼 단죄문이나 친일 행적에 대한 안내문이라도 설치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체험학습과 야간 천체 관측을 할 수 있는 국립광주과학관 별빛누리관 캠프에서 신청자를 상시 모집 중입니다. 전통문화를 수학으로 탐구하고 밤하늘을 관찰하는 등의 프로그램이 마련됐는데요. 이십육 일부터 일박 이일 동안 초등 과학 캠프가 열리고 십일월 십육 일부터는 천문 캠프 이 기가 진행됩니다. 참여 비용과 신청은 국립광주과학관 누리집에서 할 수 있습니다. 현대사회의 다양한 이슈를 디자인의 시각으로 바라보는 토크 버스킹이 시월 십구 일까지 매주 토요일 오후 두 시 광주 디자인 비엔날레 본전시관 사 관에서 열립니다. 십이 일에는 중국 가전기업 메이디의 강준묵 디자인센터장이 중국 디자인 비즈니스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요. 십구 일에는 MBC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에 출연했던 김충재 디자이너가 연단에 오릅니다. 한글날인 오늘 광주 공연마루에서는 비보잉과 국악이 어우러진 이색 무대가 오후 다섯 시부터 펼쳐집니다. 민요 옹헤야를 비보잉으로 새롭게 해석한 비보잉 옹헤야를 시작으로 국악 관현악 죽향 풍월, 국악가요 낭만 등이 공연됩니다.